안녕하세요, 이호성 프로입니다. 우리가 임팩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올바른 릴리스로 임팩트를 해주는 건데요. 릴리스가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백스윙 하면서 열렸던 클럽 페이스가 다운스윙 하면서 정확하게 닫히고 임팩트 하면서 스퀘어로 만들어질 수 있게, 그러면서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게 하기 위함인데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릴리스를 하면서 공을 맞춰줘야 흔히 알고 있는 스냅이 들어가면서, 올바른 릴리스는 정확한 스냅을 주면서 비거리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어떤 게 올바른 릴리스고 그리고 연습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골프에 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주제로 선정해서 영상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릴리스라는 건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서 이 클럽 헤드를 반대편으로 놔준다는 걸 얘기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릴리스라고 하면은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는, 이 닫아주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우리가 정확한 릴리스를 하게 되면 열렸던 클럽 페이스는 반대편으로 던져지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지만, 우리가 백스윙하는 방향 오른쪽에 있던 클럽 헤드를 반대편 왼쪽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던져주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혀지는 걸 릴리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클럽 헤드를 제대로 던져주지 못하면서 페이스만 닫으려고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냐면, 옆에서 봤을 때 올바르게 클럽 헤드를 던지면서 닫히면은 지금처럼 헤드가 안쪽에 남아있다가 반대편으로 빠르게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만, 단순히 클럽 페이스를 닫혀주는 거에만 초점을 두게 되면 헤드가 앞으로 넘어오면서 이 공을 덮는 식으로, 헤드의 궤도가 아웃에서 in으로 덮는 식으로 클럽 헤드가 닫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예 왼쪽으로 덮이면서 심한 훅구질을 유발할 수도 있고, 그 구질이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몸을 사용해서 흔히 말하는 배치기를 해서 클럽 페이스를 조절하려고 하다가 오른쪽으로 터지는 심한 슬라이스 볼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릴리스라는 건 백스윙 하면서 클럽 페이스가 열렸고 다시 다운스윙 하면서 스퀘어로 맞춰주기 위해 클럽 페이스를 닫아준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동시에 이 클럽 헤드의 궤도가 올바르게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임팩트 구간에서 빠르게 회전하는 힘을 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서 클럽 페이스가 닫히기만 하는 거랑 헤드가 정확하게 던져지면서 페이스가 닫히는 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단순히 클럽 페이스를 닫으려고 손목을 쓰는 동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 와이퍼처럼 움직이는 궤도를 만들게 되고, 올바른 릴리스, 클럽 헤드가 던져지는 릴리스는 지금처럼 손이 돌아가면서 내 전완근과 손목이 돌아가는 현상을 만들어내면서 클럽 헤드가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동작을 말하는 겁니다. 이걸 옆에서 봤을 때 백스윙하고 헤드를 앞으로 넘어오게 하는, 아까 보여드렸던 와이퍼처럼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동작은 헤드가 앞으로 넘어오면서 클럽을 닫아주는 거고, 두 번째로 올바른 릴리스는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내 손목과 전완근이 돌면서 이 클럽 자체가 함께 회전하면서 페이스가 닫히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헤드는 쉽게 안에 남으면서 클럽 페이스 동시에 닫아지고 반대편으로 던져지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하지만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헤드가 앞으로 넘어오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혀지게 되면은 내가 클럽을 던지는 게 아닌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현상이 나오기가 쉽겠죠. 다운스윙 내려올 때 헤드가 안쪽에 남은 상태로 클럽 페이스가 도는 겁니다. 이렇게 올바른 릴리스로 클럽을 던져줘야 헤드는 바깥쪽으로 뻗어지게 되고 잡아당기지 않는 샷이 나오면서 이 클럽 페이스는 돌려주기가 훨씬 쉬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바른 릴리스 동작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냐면, 첫 번째는 백스윙 테이크백입니다. 임팩트 할 때 릴리스를 얘기하고 있는데 왜 테이크백이 중요한 거냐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테이크백을 하면서 이 클럽 헤드를 안쪽으로 돌리면서 백스윙을 시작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러면 테이크백 하면서 클럽 헤드를 안쪽으로 돌리면서 백스윙하게 되면은 우리가 대칭을 반대편으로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다운스윙을 하고 팔로스루를 해줘야 되는데, 백스윙 하면서 그대로 이 손목과 팔이 돌지 않고 몸통 회전으로 테이크백으로 옮겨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회전을 하면서 팔과 손목을 접어주기만 해도 충분히 샤프트의 각도가 나오게 되는데, 내가 헤드를 백스윙 하면서 오른쪽으로 보내줘야 된다는 생각에 회전은 하지 않고 편하게 손만 돌리면 헤드가 충분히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이런 백스윙을 하게 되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내가 오른쪽으로 돌렸으니 다시 반대편 왼쪽으로 돌려주는 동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클럽이 다시 반대편으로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 건 맞지만, 백스윙 하면서 헤드가 오른쪽으로 돌아갈 때 똑바로 오른쪽으로 옮겨진 게 아니라 헤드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기울어지는 방식으로 오른쪽으로 보내줬기 때문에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헤드가 왼쪽으로 돌면서 동시에 앞으로 나오는 내가 잘못된 동작에 대한 보상 동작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테이크백 하면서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돌았지만 다운스윙 내려올 때 헤드를 다시 반대편으로 넘기지 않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내 손목과 전완을 돌려서 헤드를 안쪽에 남기면서 페이스를 로테이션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이게 가능하지만 이렇게 동작을 해버리면은 이 클럽 헤드는 공보다 훨씬 뒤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뒷땅이 심하게 나겠죠. 그리고 동시에 필요한 로테이션 양보다 훨씬 많이 나오기 때문에 슬라이스는 안 날 수 있지만 반대편으로 심한 훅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슬라이스 볼이 아니고 적당한 드로우 구질인데, 무작정 내가 로테이션을 하겠다고 이걸 돌리는 거에만 집중하게 되면은 오히려 반대편으로 심한 훅볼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테이크백을 하면서 클럽 헤드를 안쪽으로 돌리고 억지로 로테이션을 하려고 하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공보다 훨씬 뒤에 떨어지고 뒷땅이 심하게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가 한번 뒤로 돌아가게 되면은 확실한 컨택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헤드는 다시 앞으로 넘어오고 out-in 궤도가 심하게 나오면서 결국에는 깎이는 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올바른 릴리스를 하기 위해선 단순히 릴리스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먼저 올바른 테이크백을 만들어준 다음에 릴리스 동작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테이크백 할 때 어떻게 하면 헤드가 안쪽으로 돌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테이크백을 할 때 몸통 회전으로 팔과 클럽을 옆으로 옮겨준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테이크백을 시작하는데 몸통 회전이 아니라 손을 사용해서 옆으로 옮겨주려고 하게 되면 손을 옆으로 당기는 힘을 쓰기 때문에 이 클럽 헤드는 다시 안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단순히 헤드 위치만 생각해서 억지로 오른팔로 클럽 헤드가 도는 걸 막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테이크백 부분에서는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돌지 않을 수 있지만 결국에 백스윙을 진행하게 되면서 나중에서라도 뒤늦게 클럽 헤드가 뒤로 확 넘어가기 때문에 결국에 다운스윙 때는 똑같은 결과겠죠. 클럽 헤드를 다시 반대편으로 보내줘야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몸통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클럽 헤드와 손 그리고 가슴 이 세 가지가 같은 타이밍으로 옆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클럽 헤드 혼자서 옆으로 돌아가는 이런 힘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테이크백을 하면서 내가 굳이 헤드가 안쪽으로 돈다, 아니면은 이거를 똑바로 빼겠다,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내가 몸통 회전만 하게 되면은 팔과 클럽은 몸에 달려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처음 어드레스 했던 모양이 그대로 옆으로 옮겨지겠죠. 손을 사용해서 테이크백 시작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똑바로 뺄 수 있지만 결국 나중에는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도는 힘이 생깁니다. 그게 아니라 팔은 완전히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으로 약간의 회전만 해주게 되면은 팔과 클럽은 내 몸에 달려있기 때문에 몸이 도는 대로 같은 타이밍으로 함께 쫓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 회전과 코킹을 해주게 되면은 백스윙이 만들어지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올바른 릴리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준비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